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항시 남구 대도동 죽도파출소 맞은편에 위치한 소형 사찰로 운영 중인 단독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티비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곳은 현재 실제로 소형 동네 사찰로 운영되고 있으며 주택과 연결된 구조 속에 법당과 스님의 생활 공간이 함께 구성되어 있어 개인 기도처, 선방, 점집 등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독특한 매물입니다. 본주택은 대지 면적은 백육십오 제곱미터 오십 평이며 건물의 면적은 육십칠 점 오 제곱미터 이십 점 사 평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십팔 일 준공된 주택으로 건물 구조는 벽돌조의 철근 콘크리트 지붕 구조로 되어 있으며 내부 전체 리모델링이 완료되어 즉시 입주 또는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건물의 방향은 거실 기준 동남향으로 아침 햇살이 잘 들어오는 밝은 구조이며 실내 구성은 방 세 개, 욕실 한 개, 법당, 주방, 응접실과 스님 거처방 그리고 작은 창고 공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따로 없지만 마당 안쪽에 차량 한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하며 접한 도로는 폭이 약 사 미터의 골목길입니다. 좁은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차량 진출입은 충분히 가능하며 다만 도로변 주차가 불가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본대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속해 있으며 지목은 대지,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죽도파출소와 죽도시장, 중로 사십 미터 대로와 인접해 있어 포항 전역에서의 접근성이 매우 좋은 위치입니다. 본주택의 추가적인 장점도 안내드리겠습니다. 본주택은 태양광 삼 킬로와트가 지붕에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으며 도시가스도 이미 인입 완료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법당 내부에는 불당과 탱화 등 사찰 관련 시설이 완비되어 있어 신앙적 목적으로도 즉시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본매물의 매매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인하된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이런 조건의 사찰형 주택은 매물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개인 신앙 공간, 기도처, 소규모 종교시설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